이 달래가 지금 쭉 컸다는 거구만. 이거를 하여튼 이거 해가지고 간장 양념을 해서 먹는다 그거지. 하여튼 내가 따듬어 보지. 이 수-, 나는 쑥국으로 해가지고 쑥 된장국이 제일 맛있어. 집에 가면 끓여줘? <laughs> 안 끓여줘? 응. 어머니 어디 가셔가지고 안 오시네. 이걸 캐야지. 어머니가 안 넘어지시. 저게 경사라서 넘어질 수가 있는데. 이 간장 양념 해가지고 비벼, 비벼 먹는다 그거지. 옛날에 머루, 머루, 달래. 아, 달래하고 냉이지. 냉이는 뭐가 냉이야? 냉이가 토끼풀이 냉인가? 토끼풀? 아닌가?
말 시키지 마.
냉이가 따로 있는데. 달래, 이게, 이게, 가만있어 봐. 달래하고, 이게 달래고, 냉이 또 따로 있는데. 달래, 냉이, 쓴바퀴, 나물 캐오자, 종다리도 높이 떠, 노래 부른다 할 때 그 달래 냉인데, 쓴바퀴. 쓴바퀴가 토끼뿔인가 봐. 달래, 냉이.
아니, 또 언제 저기 가시?
어머니! 거기서 뭐 하셔? 뭐 하시나?
마늘 캘라는 거 아니야? 마늘 지금 몇 개 캐가 먹을.